사형 집행을 앞둔 옥중 아들 안중근에게 쓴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의 편지. 장한 아들 보아라. 내가 만약 늙은 호미보다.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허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. 너의 죽음은 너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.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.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 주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인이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. 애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. 아마도 이 편지가 이 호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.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제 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.